경기 북부 지역을 강타한 폭우로 두 명이 숨지고 다섯 명이 실종됐습니다.
하천과 계곡이 범람하고 산사태가 이어지며 열차 운행이 멈추고 도로가 통제되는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송재인 기자, 새로운 구조 소식 전해진 게 있습니까?
네, 날이 어두워지면서 수색 작업이 임시 중단된 만큼 추가 구조 소식은 별도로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오늘 새벽 경기 북부 지역에 쏟아진 폭우로 숨지거나 실종된 사람은 현재까지 모두 일곱 명입니다. 특히 하루 누적 강수량 이백 밀리미터, 그야말로 폭탄 같은 폭우가 쏟아진 가평 지역에 피해가 집중됐습니다. 하천과 계곡이 넘치고 산사태로 토사가 밀려 내려오면서 가평에서는 두 명이 숨지고 네 명이 실종됐습니다. 경기 가평군 신상리에서 펜션 건물이 무너지면서 칠십 대 여성이 숨졌고, 가평군 대보리 대보교 주변에서는 물에 떠내려온 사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신원 확인 결과 이 사십 대 남성은 직선거리로 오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마일리 캠핑장에서 매몰 신고가 접수됐던 남성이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남성의 가족으로 알려진 두 명을 포함해 가평 지역에서만 네 명이 아직 실종 상태입니다. 포천 지역에서도 백운 계곡에서 실종자 한 명이 발생하는 등 경기 북부 지역에서 현재까지 모두 다섯 명이 실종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네, 도로 통제나 통신 불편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까?
네, 우선 폭우로 토사가 유입돼서 운행이 중지됐던 의정부에서 고양까지 교외선 열차 운행은 내일 첫 차가 돼서야 재개될 예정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에서는 한때 서른여섯 개 도로가 하천 범람과 산사태로 통제됐는데요. 지금도 국도 칠십오 호선, 사십칠 호선 일부 구간이 침수로 통제된 상태고 가평군 세곡로와 청군로, 물골길 등은 산사태로 전면 통제 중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관련 시설이 부서져서 전기와 통신이 끊기며 주민들이 불편을 겪어야 했는데요. 가평군청은 가평군 상면과 조종면 일부 지역은 휴대전화 연결에 장애가 발생했고 상면 일대는 곳에 따라 상수도 공급이 끊기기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폭우로 경찰은 경기 북부경찰청의 의호비상, 경기 가평경찰서의 가포비상을 각각 발령하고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힘을 쏟았습니다. 소방당국 역시 대응 이 단계를 발령하고 주변 소방서에서 인력과 장비를 동원해 구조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YTN 송재인입니다.